그 뭐였지? 사클탭 듀얼 파트 아닌 이상
저 동물, 동해물.
제가 맵 엔딩 아트를 잘 못 만들어서. 오, 한번 들어가 봐.
오, 오, 오,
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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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사연.
태극기가 너무 태극기 잘 만드셨는데요?
아, 퍼왔습니다.
아, 퍼온
제
어 잠깐,
거구나.
실력으로 마...
기가 찔려요.
아, 안돼, 태극기.
아니 이거 듀얼 뭐야? 아,
아, 오, 오,
나이스.
오!
오케이.
펜티칼!
제이비 버립시다.
딴 맵 할 거임? 아니 잠만요.
제이
아,
클라임님.
제이비 육이. 음.
오케이, 당장 가자. 뭐야, 웨이브 아니었어?
오, 오.
오케이, 나 원투컷 한다.
어, 어, 아, 아!
생각보다 되게 쉬운데?
오, 아니 마지막 뭐야?
어! 어, 뭐야,
마지막, 야,
마지막
뭐야, 마지막.
야, 마지막, 마지막 원투인데, 잠.
깜짝이야.
마지막, 마지막 낯서냐고.
마지막 양심이 있으십니까?
야, 마지막 양심,
마지막 아님?
와, 이거 항공에 대한 그 마지막 웨이브 버프보다 어려운데?
클라임 양심!
어!
어, 깼다!
구 퍼센트.
아니 내가 여기서 연타를 제일 못해.
깼다!
아!
아니 님들 클라임님 어디 감?
잘.
밥 먹으러 가.
클라임님 밥
와, 클라임님 챌린지를 안 하려고 말했잖아요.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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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우,
알잘딱.
아, 제이비,
우,
이제 다음
다음에.
제이비 육이.
다음에
우다.
양심이 있으십니까?
예.
<laughs>
아니 저거 저 중간이 저거 뭐야?
어, 어, 많이 어려운데? 저기요? 죽는데요?
소고기 그딴 거 넣지 않는 아주 클린한 사람입니다.
연타 양심이 있습니까?
아, 저 양심 있어요.
저는 맵 길이가 짧아서.
소고기 안 넣었잖아요.
연, 연타가 개해반데?
이거를 이백사십일 호템째 하고 있거든요.
<laughs> 아, 아, 넘어가자.
여러분 흑백이 챌린지.
그래, 넘어갑시다.
살려주세요.
레맵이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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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양심이. 아, 비대칭 개.
아니,
오, 태극기에 건강감리를 안 넣어.
어허.
어, 진짜?
뭔 소리야?
오!
어, 마지막만 넣어. 어.
내 체리 제일 양심 있지.
할게 제일 어...
소리가 제, 제 챌린지가 제일 양심 있죠.
제일 양.
흑백이님 혹시 원양단한테 안감정, 악감정 있어요?
오. 그러니까요. 왜 이렇게 고통받게 하죠? 지금 손에서 땀이 지금 네 방울 나오고 있거든요. 있습니다. 근데 이 웨이브가 처음 공점 칼타가 칼타 이어서 웨이.
오! 깼다! 깼다! 야, 나 이거 백팔십오 템을 깼어, 미친.
싫은데요?
근데 저 싱크가
실수도 언리스트 올린 척 한 거지.
저기요! 저기요! 슬러터를 만들어 놓으시면 어떡해요?
아니 뭐가 슬로턴데요? 저도 그 캠프를 까먹었어요.
너 했었지?
핵 썼지, 너.
이렇게 저 빼고.
아니 근데 저 클라인서 어쩌고 그래요.
깼다!
근데 지금은 없음.
아, 오픈해.